자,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뭐 단어는 어, 간단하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자, 먼저 良好라는 단어가 나왔어요. 良好. 저 같은 경우는 뭐 한자만 봐도 어, 대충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있겠죠. 일단 好가 들어갔죠. 어, 좋다라는 뜻에. 그래서 이 良好라는 뜻은 형용사로 어떤 상태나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良好라는 단어는 양호하다. 한자 그대로 읽어서 양호하다. 이 양호하다라는 표현이 좀 더 어, 극대화돼서 파생이 되면 훌륭하다 라는 뜻으로까지 이제 파생이 돼요. 어. 근데 이제 보통 훌륭하다라는 표현으로는 해석을 많이 하진 않겠죠. 어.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양호하다라는 건 그냥 일반 보통이거나 아니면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걸 양호하다라고 하지 훌륭한 걸 양호하다라고 하진 않죠. 어. 어쨌든 良好라는 단어, 어, 요거는 한자 그대로 그 뜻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何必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어, 요거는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. 음. 자, 何必 하면 요거는 이제 접속사예요. 어, 아, 부사입니다. 부사. 어, 부사로 사용을 하는 단어고 의미는 조금 의미가 길어요. 어, 구태여. 잘 쓰진 않는 표현이죠, 지금도. 어, 구태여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, 뭐 주로 의문문에 사용을 하겠죠. 어. 구태여는 중요한 게 아니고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요 표현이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何必 같은 경우는 이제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, 어떤 경우냐, 반문에 쓰는 거죠. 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 라고 물어본 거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뜻을 나타내는 거죠. 없다는 뜻의 반문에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어. 그럴 필요가 없다는 뜻의 반문이에요. 어. 何必. 그래서 뜻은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 라고 묻는 거지만 그 안의 뜻은, 내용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. 어. 그게 이제 이 何必라는 단어의 핵심이 되겠죠. 음.
그래서 이 何必라는 단어는 해석을 할 때 좀 헷갈리지 않도록 어, 잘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단어는 이렇게 보고 어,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. 你这副样子怎么能给人家良好的第一印象呢？ 자, 你这副样子 너의 이 모습이란 뜻이에요. 어, 样子 모습, 모습이란 뜻이죠. 근데 앞에서 친구가 이 주인공에게 이야기를 하기를 옷도 그냥 소박하게 입고 장신구도 하나도 하지 않았다라는 걸 이제 꼬집어서 이야기를 했죠. 그러면 이 표현 같은 경우는 좀 의역을 하고 좀 재밌게 표현을 하자면 니 이 꼴로 어, 어, 니라고 하면 좀 안 되겠죠. 어, 너는 이 꼴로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모양이 어, 지금 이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걸 이제 표현을 한 거죠. 너는 이 꼴로 혹은 이 꼬라지로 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. 음, 꼬라지는 너무 많이 간 것 같고, 어, 그래서 너는 이 꼴로 怎么 어떻게 能给 줄 수 있겠느냐 그런 얘기죠. 누구에게? 人家 사람들에게. 그래서 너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줄 수 있겠냐? 무엇을? 良好的第一印象 양호한 좋은 第一 첫 번째 印象 인상을 줄 수 있겠냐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걸 이제 조합을 하면 너는 이 꼴로 어떻게 사람들에게 좋은 良好 여기서 이제 良好라고 했지만 양호하다고 하긴 좀 그렇죠, 사람을. 그래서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겠니? 라고 물어보는 거죠. 솔직히 물음으로 끝냈지만 이건 묻는 게 아니죠. 어, 그냥 뭐라고 하는 거죠. 어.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어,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겠냐라고 이제 질책, 질책보다는 약간 이제 충고의 말투가 되겠죠. 어, 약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약간 외모 지상주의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이렇게 이제 친구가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 주인공이 말을 시작을 합니다. 我本来也不是什么贵族.
내가 혹은 나는 本来 원래 본래란 뜻이죠. 어. 원래 不是 아니란 얘기죠. 什么贵族 무슨 귀족도 아니고, 그러니까 내가 원래 뭐 무슨 귀족도 아닌데 그런 얘기죠. 어. 나는 원래 귀족도 아닌데 何必要装出贵族的样子呢? 음. 자, 装出라는 표현이 나왔죠. 어, 装 앞에서 배웠었죠. 어, 꾸미다라는 뜻이었어요. 꾸미다, 꾸며내다. 그래서 装出 하면 바깥으로 꾸며낸다는 얘기예요. 음. 무엇을? 贵族的样子, 귀족의 모습을 꾸며낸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나는 원래 귀족도 아닌데 어, 굳이, 구태여를 굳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. 어, 굳이 귀족의 모습을 꾸며낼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要는 여기서는 필요하다라는 뜻으로 굳이 어, 해석을 하자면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. 물론 何必에 뭐뭐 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는 것도 그렇고, 어, 아니면 여기서는 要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. 어, 要装出, 어, 꾸며내야 한다. 어, 그럼 여기서 이제 要는 그닥 중요한 의미는 아닙니다. 음. 해석이 다 뭉개지죠, 要는. 음. 그래서 굳이 귀족의 모습을 약간 직역을 섞도록 할게요. 어, 모습을 꾸며낼 필요가 있겠는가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 원래 귀족도 아닌데 굳이 귀족인 척을 해야 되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어, 근데 이제 있는 그대로 어, 문, 저, 뭐야, 문장을 좀 직역을 하다 하면 이제 귀족의 모습을 꾸며낼 필요가 있겠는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, 귀족인 척을 할 필요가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음. 자, 여기 이제 오늘 나온 내용 전체예요. 음. 자, 그러면 한 번 더 어, 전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너는 이 꼴로 这副样子, 어, 약간 그 모습을 비하는 표현이 된 거죠. 어, 요건 이제 의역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. 怎么能 어떻게 能给人家 사람들에게 줄 수 있겠느냐.
良好的第一印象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겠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표현이었고, 나는 本来 원래 不是什么贵族 귀족도 아닌데 何必 굳이 뭐뭐 할 필요가 있겠냐, 뭐뭐 할 필요, 귀족의 모습을 装出 꾸며낼 필요가 있겠느냐 라고 이제 친구가 하는 말에 주인공이 대꾸를 하는 내용이었어요. 이제 주인공이 뒤에 또 무슨 말을 이어가는데 그 내용은 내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나온 내용 이렇게 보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는 이 꼴로 어떻게 사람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겠니? 라고 물어보는 약간 어, 좀 따지는 듯한 물음이죠. 음. 你这副样子怎么能给人家良好的第一印象呢？你这副样子怎么能给人家良好的第一印象呢？ 나는 원래 귀족도 아닌데 굳이 귀족의 모습을 꾸며낼 필요가 있겠느냐? 我本来也不是什么贵族，何必要装出贵族的样子呢？我本来也不是什么贵族，何必要装出贵族的样子呢？ 네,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